아유, 인간들아, 진짜 조용히 좀 지내자. 어떻게 하루도 조용한 날이 없냐? 어이, 뭐하고 있어? 큰일 났어, 큰일. 부르는데 왜 대답이 없어? 없는 줄 알았네. 저기 큰일 났어. 얼른 나와봐, 얼른. 큰일이요? 뭔 일인데요?
아이고, 이게 무슨 일이야. 아이고.
앰뷸런스는 왜 이렇게 안 와? 어이, 전화 한번 다시 해봐.
안 돼! 이렇게 죽을 수 없어! 저기요, 좀 도와주세요! 네!
젊은 사람 같은데 왜 그랬대 도대체? 아이고, 쯔쯔쯔.
그런 게 아니라고요! 빨리 좀 도와주세요! 제 말 안 들리세요?
아, 안 들려. 사람들은 망자의 목소리를 듣지 못해.
잠깐만요! 망자라뇨! 무슨 소리세요? 제가 죽기라도 했다는 말씀이세요?
바보냐? 이건 네 몸뚱이 아니야. 넌 망자야, 망자. 넌 귀신이라고, 귀신.
뭐라고 하는 거야?
망토 가지고 오라는 건가? 앰뷸런스는 왜 이리 안 와?
뭐, 뭐, 뭐라고요? 말도 안 돼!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? 이제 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너는 나 좀 따라와야겠다. 그러니까 창문에서 뛰어내린 건가요?
아니요! 뛰어내리다니요! 사고예요! 사고!
사고면 누가 밀었다는 건가요? 그럼 이건 살인?
아니요! 그, 그런 건 아니고요. 그게 아니라 제가 다 설명할 수 있어요.
뭐 그건 확인해보면 알겠죠. 자, 여기 보세요.
이게 뭐예요? 뭐 어떻게 해야 하는 건데요? 손바닥을 대면 되는 건가? 좀 무서운데? 아!
와, 이게 뭐야? 이런 건 처음 보는데? 망자의 데이터를 읽는 거예요. 자, 이제 무슨 죄를 지었는지 볼까요? 뭐야, 여긴 교도소 아니야?
좀 조용히 하고 보시죠. 와, 이 바깥 공기 이게 얼마만이야. 그동안 저 돌봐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
이제 다시 돌아오지 마세요. 아시겠죠?
돌아오다니요. 절대 안 오죠. 무슨 그런 말씀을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참나, 너 같으면 깜빵에 또 오고 싶겠냐? 다신 보지 말자. 퇴!
아이고, 내 아들 고생했다. 고생했어. 살 빠진 것 봐. 얼마나 힘들었을까? 아주 멸치가 됐네. 멸치가 됐어.
무슨 소리야. 잘 먹어서 더 쪘구만. 운동도 해서 얼굴 좀 좋아지지 않았어?
뭐 군대 갔다 온 것도 아니고 깜빵 갔다 온 게 자랑이야? 뭔 호들갑을 그렇게 떨어? 저 자식은 뱃속에서 지워버렸어야 하는데.
아유, 아유 진짜 누가 낳아달랬어? 싸질러 놓기만 하면 자식인 줄 아나.
저놈의 자식이 너 뭐라 그랬어? 싸질러? 이놈의 자식이 안 나와!
여보, 참아요. 고생하고 온 애한테 꼭 그래야겠어요?
고생은 무슨. 저, 저 미친놈! 여자 쫓아다니다 아주 잘하는 짓이다. 스토킹이 뭐냐, 스토킹이! 너 그 여자애 다시 찾아가고 그러면 내가 다리 몽둥이를 아주 부러뜨려 버릴 거야!
이게 다 걔 때문이야. 감히 내 인생을 망쳐놔?
응, 집에 가고 있어. 이제 다 왔어.
남의 인생 망쳐놓고 잘 살길 바랬냐? 이번엔 진짜 가만 안 둬.
여기서 뭐 하십니까? 누구세요?
아, 여보세요? 아, 네, 중고거래요. 네, 네, 백삼동이요? 어, 백삼동이 어디죠?
백삼동은 저짝이요. 저기로 가보시오.
어, 감사합니다. 네, 네, 찾았어요. 갑자기 나타나서 놀랬잖아. 씨. 왜 간섭하고 난리야. 뭐야, 이씨, 놓쳤잖아! 잠깐, 비밀번호가 그대로일 리가 없겠지? 분명히 바꿨을 텐데 뭘까? 아니야, 만약 비밀번호를 쳤다가 틀리면
집에 그 자식이 찾아온 것 같아요. 스토커가 다시 왔어요.
그럴 수는 없지. 내가 얼마나 이날을 기다렸는데. 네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지 뭐. 열한 시 삼십팔 분. 이 시간이면 곧 잠들면 안 나오겠는데? 어우씨, 그냥 들어가? 아우, 진짜 이걸 확 그냥 소리 질러? 안 나오고 못 배기게? 아니야, 내가 온 걸 알면 경찰 부를 게 뻔하지. 그럼 여기서 내일 아침까지 기다려? 아니야, 출근할 때까지 어떻게 기다려? 아씨, 잠깐만. 그래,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. 그래, 이 정도면 충분하지. 될 것 같아. 창문으로 넘어올진 상상도 못하겠지? 밑에 보지 말고. 좋아, 해보는 거야. 되, 된다, 된다, 될 것 같아. 조금만, 조금만. 아씨, 발이 안 닿잖아. 발만 닿으면 되는데. 아, 안 되겠다. 뭐, 무리야. 돌아가자. 자, 잠깐만. 이, 이게 왜, 왜 이러지? 으, 안 돼, 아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으, 으, 으아! 이렇게 끝나다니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? 이건 진짜 사고였다고요.
이건 무식한 거야? 아니 멍청한 거야?
사고로 억울하게 죽었으니 저 천국 가겠죠? 그쵸?
이것도 재밌는데 이것도 봐봐. 이것도 엄청 재밌다고.